아침에 모닝커피를 마시고 와이키키 해변에 왔어요.
왜? 원래 이쯤이야. 바다 수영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와이키키 해변이 보드 타기 좋다고 하여 도전하였는데 보드 위에 올라서는 것조차 어렵네요. 점심을 먹고 쇼핑도 할 겸 알라모아나에 왔어요. 라멘집에 왔는데 짠맛이 강한 라멘이었어요.
까비 까비 까비.
스테이크 맛집인 울프강 스테이크하우스에 왔어요. 생굴을 좋아하지 않는데 맛있게 먹었어요. 이탈리아 토스카나 지방의 와인인 가야 프로미스를 선택하였어요. 메를로의 부드러움과 산지오베제의 산미가 잘 어울리는 와인이에요.
Yes, good.
Thank you for waiting.
Uh-huh.
티본 스테이크는 정말 맛있었어요.
Butter, nacho steak dripping.
쉬라가 블렌딩되어 티본 스테이크랑 잘 어울렸어요.
We got one of Hawaii's finest. He goes by the name of B-Boy Symmetry. So when he does this, make some noise. Woo! Oh yeah. He's a professional. He's fast. He's smooth. He's symmetry. And free. Make some noise. And B-Boy.
현재 시간 일곱 시 이십이 분.
코나커피에서 모닝커피를 마시기 위해 아침 일곱 시 이십이 분부터 waiting을 합니다. 하와이 사람들은 모닝커피에 진심인가 봐요. 모닝커피를 마시기 위해 waiting을 해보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여기서 파는 퀸 아망이 진짜 맛있었어요. 오랜 시간을 기다릴 만한 가치가 있었어요.
우와, 이런 것도 맛있겠다.
오아후 북쪽에 있는 지오반니 새우트럭에 점심 먹으러 왔어요.
그 당시에는 괜찮은데 입맛이 변해가지고.
파리가 너무 많아 테이블에 앉아 식사하기가 힘들었어요.
겁나 맵네. 엄청 맛있는 건 아닌데? 이 정도는 집에서도 할 수 있는데?
나 그 말해서 여보 칠리 새우가 더 맛있다고.
응.
여기서 먹을 게 없어서 그런 거야?
그런가 봐.
본격적으로 쇼핑을 하기 위해 와이켈레 아울렛에 왔어요. 아울렛이 크진 않았지만 할인폭이 큰 제품들이 많았어요.
타워.
Wow. Wow.
Here you guys are. Enjoy, guys.
Thank you. Yeah, thank you.
Thank you. 아이피에이.
어? One, two, three.
저 아저씨 서, 서핑보드 장사가 안 되네.
오늘은 아침에 아일랜드 빈티지에서 아사이볼을 먹고 와이키키 해변으로 물놀이 하러 왔어요. 리조트 수영장에서 놀기도 하며 오전 시간을 즐겁게 보냈어요. 와이키키 맛집이라는 치즈케이크 팩토리에 왔어요. 메뉴가 너무 많아 구글 리뷰를 보며 선택하였어요.
포모도로? Thank you. 예쁘다. 근데 크다.
와, 와, 어.
아, 사동에 저게? 만지지 말란 말 알겠다.
한정된 인원만 입장이 가능하다 보니 해변이 깨끗했어요.
해변에서 바라보는 view가 끝내줍니다.
여러분 오리발?
음. 늦은 시간에 입장해서 바닷물이 탁했어요. 신혼여행의 마지막 날 저녁은 석양을 보면서 마무리하려고 해요.
여기 거기 앉아볼래?
이제 십삼 박 십사 일의 신혼여행을 마무리하며 한국으로 돌아갑니다.
손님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이제 이륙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좌석 벨트를 매셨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Ladies and gentlemen, we are now ready for takeoff. Please make sure that your seatbelt is securely fastened.